바로 바로.
현정 나이스 게임.
패턴이 있네, 패턴이. 배우잖아, 훈련.
머리 던져, 머리 던져.
가야 돼, 같이 같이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수비 내려와. 됐어, 수비 내려와.
번호 번호.
수진 들어간다. 바로. 아하.
다시 다시.
나이스. 나이스.
번호 봐, 번호.
나이스. 나이스. 우리 공. 우리 공. 건보공, 건보공. 건보, 건보. 압박, 압박. 사람 봐. 나이스. 우리 공, 건보공.
희정 수비 내려와야지.
나이스.
바짝 붙어.
움직여. 자리 만들어. 공간 만들어. 아웃이다. 살려. 공간 벌려. 공간 벌려. 문제 비었다. 문제 비었다. 안으로 들어가. 누구 안으로.
아무도 없다.
야, 여기 한쪽 비었잖아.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빼, 빼, 빼. 문정이 빼. 문정이 빼. 빨리 빨리 처리. 빨리 빨리.
은재 네가 해 이제.
잘 잡아, 잘 잡아.
빨리 돌려, 빨리. 빨리 돌려.
끝까지 뛰어줘. 자, 수비 나와.
자.
나이스! 최문정! 나이스!
최문정 2만 원.
3번, 3번.
최문정 2만 원.
최문정 나이스!
문정 2만 원.
저분이 스폰서라서 한 골당 한 10,000원씩 주겠다 했거든.
그냥 패스로 하면 지겠다 우리가.
에이, 이모 언니가. 아이고! 나이스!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수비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수비 나이스. 마무리 바로 마무리 빨리. 아 까비. 까비 까비.
자미. 전자미.
은재 위치 좋았어.
전자미. 귀 열어, 귀 열어.
압박, 압박! 압박, 압박! 사람 봐, 사람 봐, 압박! 나이스!
오.
공간 주지 말고! 공간 주지 말고!
나이스! 미림이 수비 나이스!
들어간다! 은재 들어간다!
언제 간다, 언제 간다, 언제 간다!
슛!
은재 위치 나이스! 할 수 있어!
은재야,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자, 공간 주지 마, 공간 주지 마. 압박, 압박, 공간 주지 마.
문정 나이스! 문정 압박 나이스!
응.
11분 지났다고. 남았어.
4분!
5분 됐으니까 좀만 더 하고.
그 다음 교체 누구야?
나오는 애 봐서.
나이스!
오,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아웃. 키퍼 드로잉. 나이스! 슛! 아, 까비, 은재 까비. 아, 최문정 폼 미쳤네.
가야 돼. 가, 가, 가.
나이스!
문정 압박 나이스!
공간 주지 마, 공간 주지 마. 공간 주지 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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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 골대 너무 작다.
최문정 나이스!
하나만 더 넣어! 바꾸게.
야, 하나 넣고 교체하자. 아이고, 까비. 수진 까비. 야, 사람 보고, 사람 보고. 나이스.
없다, 없다, 없다.
가운데, 가운데, 들어가, 들어가. 은재 컷!
자, 여기 올게요, 여기 올게요, 여기 올게요.
나이스!
오!
열렸다!
나이스! 최문정! 나이스!
최문정 3만원!
이다정 가자! 방금 들어간 친구.
은지야, 다음 준비해.
어? 야야야야야.